경찰청 홍보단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을 위해서 어, 이렇게 수원, 어, 제가 수원 시민인데 어, 제가 좋아하는 어, 장소이기도 합니다. 수원 화성행궁까지 찾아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경기도 김경민 경사입니다. 어, 저희가 예정으로는 어, 오케스트라와 합창단이랑 이렇게 많은 분들이 준비를 어, 했었는데 어, 저희가 좀 코로나 관계로 그걸 못하게 돼서 급하게 여러 프로그램을 어, 바꾸고 그러느라 조금 어, 차질이 있었지만 끝까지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오늘 오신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어, 저희 홍보단에 아주 멋진 뮤지컬 배우가 있습니다. 예전에 어, 가수로서 활동을 하면서도 어, 최고의 인기를 누렸지만 뮤지컬계로 옮기면서 어, 대한민국 뮤지컬 대상에서 남우주연상도 받고 어, 안 들린대, 안 들린대, 안 들린대. 나 혼자 말하고 있었네. 아, 예, 아, 들려요, 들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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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립니까? 아, 아, 여태까지 말한 걸 다시 말하기는 힘들어서 그럼 대충 할게요, 여러분. 죄송해요. 어, 첫 번째는 저희 홍보단에 아주 뮤, 멋진 뮤지컬 배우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사 년도에 어, 다섯 명짜리 그룹으로 데뷔해서 어, 전 세계적인 인기를 누리다가 현재는 어, 뮤지컬, 대한민국 뮤지컬계에서 제가 봤을 때는 세 손가락 안에 든다고 확신합니다. 김준수 배우입니다. 큰 박수 맞이해주십시오.
아주 먼 옛날에 한 왕이 아들과 함께 살았다네. 세상을 두려워하면서 늘 왕자 걱정에 잠들 수가 없었지. 성벽을 높이고 문도 굳게 닫았네. 어느 날 바람결에 실려온 그리움, 혼자 있는 왕자에게 속삭였네. 북두칠성 빛나는 밤에 하늘을 봐. 황금별이 떨어질 거야. 황금별을 자기 하면 인생은 너에게 배움터, 그 별을 찾아 떠나야만 해. 왕은 말하곤 했지. 이 세상은 파멸로 가득 차더라. 난 결코 밖을 보지 않아. 저 세상에서 널 지키겠다 하셨네. 성벽을 높이고 문도 굳게 닫았네. 하지만 뛰는 가슴 멈출 순 없어. 왕전 성벽 넘어 세상 꿈꾸곤 해. 자, 여길 떠나 저 성벽 넘어 그 별을 찾으러 여행을 떠나야 해. 험한 세상 너 사는 이유 이 모든 걸 알고 싶다면 너 혼자 여행 떠나야만 해. 사랑이란 구속하지 않는 것, 사랑은 자유롭게 놓아주는 것, 때로는 아픔도 감수해야 해. 사랑은 눈물, 그것이 사랑. 황금별이 떨어질 때면 세상을 향해서 여행을 떠나야 해. 북두칠성 빛나는 밤에 저 높은 성벽을 넘어서 아무도 가보지 못한 그곳으로 저 세상을 향해서 날아봐. 날아봐. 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야. 가파른 이 길을 좀 봐.
음악, 음악 조금만 줄여주세요. 그래 오르기 전에 미소를 기억해두자. 오랫동안 못 볼지 몰라.
만만했던 우리가 지나온 길에 달콤한 사랑의 향기 이제 끈적이는 땅 거칠게 내쉬는 숨이 우리 유일한 대화일지 몰라.
한 걸음 이젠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은 보지마. 평온했던 길처럼 계속 나를 바라봐줘. 그러면 견디겠어.
사랑의 이 길 함께 가는 그대여, 굳이 고된 나를 택한 그대여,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이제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더 이상 오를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우린 결국엔 만나 모른다면. 한 걸음 이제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에 보지마. 평온했던 길처럼 계속 나를 바라봐줘. 그러면
그러면
견디겠어. 사랑의 이 길 함께 가는 그대여, 굳이 고된 말을 테니까 그대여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오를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우린 결국에 만나 크게 소리쳐 사랑해요. 저 끝까지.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경기영철 홍보단의 일경 김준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경찰 홍보단의 어, 올해 저녁 상경 조성민이라고 합니다.
올해 전역을 꼭 이렇게 어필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갭의 차이를 혹시 저녁이 저녁이 언제세요?
내년입니다.
아, 네.
내년도 정말 먼 정말 마지막 거의 연말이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 어, 그렇게 아쉬울 필요가 없는 게 저희가 네, 제가 입대 전보다 여러분들 더 많이 뵙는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쉬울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어, 우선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어, 뭐 아까 얘기도 들어보고 네, 또 부단장님께 좀 얘기를 들어보니까 네, 여러분들이 뭐 정말 길게는 이틀 전부터 어, 그리고 짧게는 뭐 오늘 정말 아침부터 어, 기다리셨다고 들었는데 무엇보다도 오늘 또 비가, 비가 왔어서 좀 걱정을 했어요. 네. 정말 그 고, 어, 고생을 많이 하셨나봐요. 앞에 분들 다 엉망이시네요. 네, 아, 정말 제가 예, 그 비를 <laughs> 대신 맞아드릴 수 있었다면. 아, 아니라고요? 어, 정말 용기 내서 한번 제가 그 손발 오그라드는 멘트를 한번 쳤는데 또 거기에 그렇게 강한 부정을 하시니까 어, <laughs> 하여튼 뭐, 예, 그만큼 좀 많이 걱정했었어요. 저뿐만 아니라 모든 어, 대원분들이 다 걱정했는데 또 여러분들 이렇게 얼굴, 환한 얼굴 또 예쁜 미소를 보니까
얼굴 아닌가요? 환한? 환하신, 환한.
환한, 환한 얼굴. 예, 환한 아니고, 예, 환한 얼굴을 보니까, 예, 뭔가 안도가 됩니다. 예. 괜찮으세요? 네! 즐거우신가요? 네! 즐거우세요? 네! 저도 즐겁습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전역하시는 예, 우리 조선인 대원은 제 기분이 어떠십니까?
어? <laughs> 뭐 저녁에 대해서 기분이 어...
아닙니다. 오늘의, 오늘의 기분을 얘기해 주세요.
아, 굉, 어, 비가 오네요. 아, 아니 갑자기 그런 멘트를 치셔갖고 갑자기. <laughs>
네, 우선 여러분들, 예. 예. 뭐라고요? 아, 우산 쓰라고요? 아, 괜찮습니다. 어, 노래하는 사람은 어, 적어도 이렇게 무대에 올랐을 때는 어, 아니, 비가 조금 더 오면 이 정도는 어, 제가 어, 정말 극단에 제 의무를 다하고 있는 사나이이기 때문에 이, 이 정도 비는 괜찮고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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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래요.
아, 빨리 하면 될까요?
네, 빨리 하래요.
아무튼 네, 노래를 한 곡 더 준비했습니다. 조성민 대원과 함께하는 노래. 오늘 처음 부르는 건가요?
네, 아쉽게 원래는 이제 오케스트라 이렇게 합창단에 깔려서 좀 멋있게 좀 더 멋있게 불러올 수 있었던 곡인데 아, 좀 그게 좀 아쉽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네요.
네, 네.
그러면 네, 곡 설명, 곡 설명은 안 하고요. 그냥 부르겠습니다.
바로.
들어주세요. 난, 난 고민했었죠. 버려지고 싶던 너무 아팠고 내 가슴 깊숙이 표물감까지 간직했던 꿈. 오, 때론 누군가가 뜻모를 비웃음 내 등 뒤에 흘릴 때도 난 참아야 했죠. 참을 수 있었죠. 그대를 위해.
늘 걱정하는 말아줘.
헛된 꿈은 독이라고.
세상은 끝이 정해진 책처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라고. 그래요, 난, 난 꿈이 있어요. 그 꿈을 믿어요. 나를 지켜봐요. 저 차갑게 서 있는 운명이란 벽 앞에
당당히 마주칠 수 있어요.
언젠가 나 그 벽을 넘고서 저 하늘을 높이 나를 수 있어요.
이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순 없죠.
내 삶의 끝에서 나 웃을 그날을 함께해요.
걱정하지 마줘. 헛된 꿈은 독이라고.
세상은 끝이 정해진 책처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라고. 그래요, 난, 난 꿈이 있어요. 그 꿈을 믿어요. 나를 지켜봐요. 차갑게 서 있는 운명이란 벽 앞에
당당히 마주칠 수 있어요.
언젠가 나 그 벽을 넘고서 저
하늘을 높이 나를 수 있어요. 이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수 없죠.
내 삶의 끝에서 웃을 그날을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여러분? 아, 우산 쓰라고요? 아, 제가 아, 여러분들이 오늘 저희 기다리시느라고 비를 많이 맞았는데 보답하는 차원에서 저도 맞겠습니다. 근데 어차피 우산을 쓰면 노래하기가 좀 번거로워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아시다시피 제, 저희가 오늘 갑자기 어, 비가 오는 바람에 아, 뭐라고요? 아, 이 천막으로 들어가라고? 와, 그 다른 팬분들은 앞으로 나오라고 하는데 비 맞는다고 어, 뒤로 들어가도 된다라고 하는 팬들은 아마 저희 팬분들밖에 없을 거예요. 아, 우선 예, 감사합니다. 근데 마음은 고맙지만 예, 정말 무대에 올라있을 때만큼은 괜찮습니다. 예, 왜냐면 예,
어, 그리고 다음 저희가 준비한 어, 새로운 레파토리의 곡이 어, 좀 파이팅 넘치는 곡이라서 저희가 천막 안에 들어가서 노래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네.
아, 여러분들 마음은 정말 감사하게 받겠고요. 하지만 어,
어, 제가 어, 좀 김준수 대원 팬들에게 제가 좀 할 말이 있습니다.
해주십시오.
그, 그 김준수 대원 그 개그 치는 거에 대해서 웃어주지 마세요.
이게 좀 그 저희 그 내무반에서 좀 이렇게 좀 이상한 개그를 치는데 저희가 좀 힘들어집니다. 그 좀 이상한 개그를 좀 많이 좀 남발을 하시는데 본인이 굉장히 웃기다고 좀 생각을 하시는 거죠.
아니, 제가 막 굉장히 웃기는 그런 개그를 하는 사람은 아니고요. 어, 그냥 뭔가 그 처음에 들었을 때는 약간 좀 썩소라고 하죠. 어, 그런 웃음이 나오지만 어, 자기 전에 갑자기 문득 생각이 나서 어, 미소가 푹 하고 지어지는 어, 되게 세련된, 세련된 개그인데 어, 좀 이해가 아직 안 되나 봐요. 근데, 근데 저희 보셨잖아요.
알겠습니다.
여기, 여기 똑같은 행궁이었죠?
알겠습니다. 예.
네, 여기에서 여기 아닌가? 다른 데인가?
대전 그 그랜드 대전 그 이사 간 거 있잖아요.
아, 그렇구나. 네.
대전에서 대전에서 하는 줄 알았다 그거.
아.
이, 이, 이게, 이게 웃겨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있기에 제가 웃을 수 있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예. 한 곡을 또 조세호 내용과 함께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래 다 여러분들 들으셨지만 어, 뮤지컬 넘버 놈의 마음속으로 오늘은 밴드와 함께
좀 더 이렇게 다 메탈로 좀 저희가 좀 편곡을 좀 해봤습니다.
그렇습니다. 맞아요. 약간 약간 그 메탈 사운드의 그런 분위기가 나서 여러분들, 아, 근데 이 노래는 서서 들어야 되는데 이 노래만 잠깐 설까요? 어, 어, 여러분들, 어, 제가 딴 노래는 몰라도 이 노래는 좀 더 어, 뛰면서 뭔가 그
이게 바운스를 좀 같이 좀 이렇게 즐겨주시면은 어, 좀 더 좋은 무대가 될 것 같아요.
아, 그 점프를 우리 맞출까요, 다 같이?
아, 예, 좋습니다.
그 딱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안 까먹으셨으면 좋겠는데 맨 마지막 후렴에 되받아치고 있, 있지 않습니까? 되받아치고에 점프를 해주세요. 하고
저희가 한번
그것만 해주십시오. 어렵다고? 이게 어렵다고? 되받아치고. 그렇죠. 좋습니다. 자,
호이와 함께.
어이! 그러면 놈의 마음속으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와 더 깊이 빈 곳을 찾아봐. 자, 덤벼봐. 뭘 원해?
좋아, 지나가 둘이면 죽일 수 있잖아. 내 얼굴을 봤잖아.
도대체 얼마나 눈치챈 걸까?
보여주시지.
불안과 분노를 드러내봐. 받아치는 바람과 그 육체 속에 또 터질 듯한 강한 에너지, 난 죽인 듯이 불타오르는 그 눈빛까지 한테 모아 지금 그 마음이 그대로 너일 거야. 벌써 이 세계에 대해서 다 알고 있을까? 자, 전부 다 떠내봐.
지하에 숨겨진 우리 사실이지.
자, 빈틈을 보여봐. 공격을 하는 척 위장을 하고
너를 가진
다 보여 너의 마음. 따라와봐 저 땅끝까지 멈추지 말고 나 불꽃처럼 타오를 거야. 저 하늘 아래 그 누구라도 나 관심 없어. 내 눈에는 너밖에 안 보여. 세상에 우리는
정신을 차리자. 이건 나답지 않잖아. 돼 반드시 이긴다.
끝까지 쫓아와 정말 집요한 놈이면 좋아. 도전을 받아주니 받아주니. 어느 순간 너의 의식도 깊은 곳에 파고들어가 너의 눈으로 이 세상을 봐. 나 뒤섞이고 또 뒤엉키고 내 머릿속에 나의 의식이 비명을 질러 원하고 있어. 저 하나만을 미친 듯이 반드시 끝장을 낸다.